짠! 졸업까지 오십 일, 짠! 졸업까지 사십 일, 짠! 졸업까지 삼십 일, 짠! 졸업까지 이십 일, 짠! 졸업까지 십 일, 짠! 졸업까지 사 일, 짠! 졸업까지 일 일, 짠! 졸업까지 디데이. 안녕하세요, 사랑해 여러분. 저는 love입니다. 저는 촬영 기준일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일 졸업하는 날입니다. 이따가 영상 많이 찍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마지막 중학교. 아, 저는 이제 선생님한테 쿠키 드리러 가고 있어요. 예. 자, 이제 드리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 교복이 엄마가 아침에 머리도 해줬어요. 내 가족들이 졸업장으로 갑니다. 그럼 이따 찍어볼게요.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이따 봐요. 자, 졸업식이 이미 끝나버렸어요. <laughs> 저는 집에 있다가 공책이 없어가지고 다시 학교로 왔습니다. <laughs> 뛰어 이제 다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이거 다 가리고 양말이 이게 제가 대빵 공책인데 이렇게 모르는 단어들이 쓰는 공책이에요. 이걸 놔두고 가면은 다시 써야 돼요. <laughs> 아, 버스 타고 왔어요. 아, 졸업식이 끝나니 졸업식 시작 전에 학교 가기 전에도 깜빡했는데 쿠키를 집에 놔두고 와서 다시 갔다 다시 학교 갔다 졸업식 끝나고도 밥도 점, 점심밥도 다 먹었는데 집에 와서 가방 보니까 공책이 없는 거예요. 공책이 없어가지고 다시 학교를 갔다 왔습니다. 아, 원래, 원래 졸업식 영상을 찍으려 했다가 사람도 많고 찍기가 힘들어서 못 찍었어요. 다시 오르막 가죠. 다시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. 버스 정류장 가는 길입니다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, 사랑이들. 안녕.